예, 안녕하십니까. 대구 열전사 인쇄 전문 일사칠이티입니다. 예, 오늘은 반사 필름에 대해서 하고, 반사 필름을 이제 프린팅을 하다 잘못됐을 때 박리하는 과정을 이제 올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우선은 여기 프린팅 되어 있는 필름이 이제 반사 필름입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일반적인 이제 회색으로 보입니다. 회색으로 보였다가 예, 불빛이 이제 반사되게 되면 이렇게 반사로 빛이 납니다. 근데 도로 이정표에 이제 평상시에 이제 회색으로 있다가 불 비추면 빛 반사가 되듯이 이렇게 되는 필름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의류에 작업하는 이제 반사 필름은 휘도 밝기에 따라서 반사 광에 따라서 다 다른데, 보통은 이제 일반 뭐 측면 투톤 반사 전사지도 있고, 기본적인 반사지, 그리고 축광, 우리 보통 이제 야광이라고 하는 이제 축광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햇빛이나 그 불빛을 머금었다가 불을 끄게 되면 이제 빛이 나는 야광 필름을 이야기하고, 뭐 스파클 반사, 반사는 되는데 소재를 어떻게 신축성이 있게끔 썼냐, 뭐 두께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반사 종류가 이제 나눠지고, 또 반사 발포도 있습니다. 반사가 되는데 이제 쓰리디 입체 모양으로 이제 돌출되면서 입체감 있게끔 반사를 주는 보통 열여섯 가지 정도로 이제 분류를 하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냥 글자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필름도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 뭐 기본 반사 필름, 그리고 매지컬 반사 필름, 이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야광 축광을 이제 이야기하고, 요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 반사, 반사 sparkle, 글리터 반짝반짝 글리터 느낌이 나는 이제 반사 sparkle 필름도 있고, 이제 두께감이 있는 예, 반사 필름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터 값을 보게 되면 원단 적용할 때는 면이나 폴리에스테르, 또 폴리에스테르나 면이 혼방되어 있는 요런 이제 원단의 예, 필름을 이제 커팅해서 쓰시면 되고, 예, 보시게 되면 여기 필름층이 요 캐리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우리 마, 그 반사 필름을 인쇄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투명 이행지를 제거하는 피이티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가 이제 반사층입니다. 예, 유리가루 같은 요런 알갱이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유리에 불빛을 비추게 되면 반사가 되듯이 요런 이제 반사층이 있고, 요 밑에가 hot melt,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접착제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예, hot melt 요 층이 있습니다. 예, 쉽게 말하면 우리가 많이 쓰는 요런 글루건 같은 게 글루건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요전에 말씀드렸듯이 제일 위에 부분은 피이티층이고 이 부분이 이제 반사층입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눈에는 안 보이지만 번들번들 거리는 부분이 hot melt 파우더가 도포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은 접착력이, 점착력이 없습니다. 근데 요게, 요거를 <clears throat> 공장에 제조할 때 가루를 가지고 롤러로 해서 요 반사층하고 이제 도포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는 여기 삼 단계로 되어 있지만 요 안에 수지층, 코팅층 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이제 줄여서 이야기 드린 거고, 요 접착 hot melt 파우더가 고체로 되어 있어 점착력이 없다가 이제 백육십오 도, 오 도에 한 십 초 정도 열을 가하게 되면, 예, 원단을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작업, 예, 작업하려고 하는 원단은 면 백 퍼센트의 티셔츠입니다. 여기 보시면 원단 조직이 이제 이 실실과 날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직이. 열을 가하게 되면 요 표면에 hot melt가 녹으면서 고체화가 돼서 요 표면에 이제 접착이 됩니다. 그래서 pressing 할 때 너무 많은 압력을 줘버리면 이 접착제가 요 실 표면에 이렇게 접착이 돼야 돼. 너무 많이 내려가 버리면 접착력이 약해집니다. 무조건 세게 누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프레스기에 이제 왼쪽, 오른쪽, 하단, 좌측, 우측 압력이 일정하게 작업을 해야지만 똑같은 이제 접착력이나 결례도, 세탁 결례도가 나옵니다. 예, 우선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는 예, 직접 이제 작업하다 로스 났을 때 제거하는 과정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우선은 반사 열전사 필름을 제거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예, 필름 제거하는 용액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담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뭐 화장솜이나 이런 솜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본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면봉에 발라서 옷에 염색 염료가 빠지는지 테스트하는 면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마스크, 이제 비닐 장갑, 그리고 비닐, 그리고 밑에 플라스틱이나 이런 재질에 묻게 되면 녹을 수 있기 때문에 밑에 깔 수 있는 요렇게 비닐이, 투명 비닐을 쓰셔야 됩니다. 색깔 있는 거는 비닐의 색깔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준비물이 우선 필요합니다. 그리고 작업할 때 환경은 환풍기나 이렇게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하셔야 됩니다. 요게 자체 약, 용액 자체가 이제 휘발성이 강하고 냄새가 강합니다. 왜냐하면 휘발성이 강한 제품에 냄새가 안 나면 이제 환기를 안 시키기, 시키실 수도 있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작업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예, 우선은 포장되어 있는 필름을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용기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십팔 리터 한 말로 이제 됐는 거를 소분을 해서 이렇게 담아서 지금 위에 섞이지 않게끔 예, 열수축 필름으로 코팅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용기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도 판매하고 플라스틱은 녹을 수가 있기 때문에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빨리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한 구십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양이면 가로 십 센티미터 한 열 개 이상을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데이터 값을 이제 제거를 해드렸을 때 삼백 장을 이 리터 정도로 거의 다 제거를 했습니다. 예, 용기를 담은 다음에 예, 우선은 넓은 부분을 제거하기가 강하니까 이렇게 칼 쪽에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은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위에 여기 프린팅이 되어 있는 위에 층에서 리무버를 요 부분을 약품을 대기보다는 요 뒤쪽에 전면에 보이는 반사층 말고 요 뒷면에 제가 핫멜트 접착제가 도포되어 있다고 했, 말씀드렸듯이, 예, 작업을 할 때는 요 뒷면에다가 작업하는 게 분해하는 게 빠릅니다. 그리, 그리고 작업 전에는 미리 면봉으로 이제 옷에 염, 염색 염료가 빠지게 되면 얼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의 뒤쪽에 요래 발라봅니다. 살짝 발라 놓습니다. 이렇게 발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팔 초 지나서 다시 이렇게 약품을 리무버를 발라서 요래 닦아 봅니다. 닦아 보게 되면 지금 염색이 거의 잘 안 빠집니다. 면 원단 같은 경우는 염색이 잘 됩니다. 이렇게 발, 테스트를 해 보시고 난 다음에 염색이 안 빠진다고 한다면 요 뒷부분을 뒤집어서 예, 화장솜을 가지고 요 화장솜을 가지고 찍으셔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날씨가 더운 날은 빨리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빨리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두세 번 발라주게 되면, 그래 뒤집어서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요 고자만 제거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살살 지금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는 게 보입니다.
보이게 되면 이제 밑에서 발라줬기 때문에 핫멜트가 녹았습니다. 녹고 위에 부분에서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줬습니다. 근데 요래 보시면 지금 벌써 일어나는 게 보이시죠? 요게 지금 반사층하고 핫멜트가 이제 분리되는 겁니다. 이 이제 리무버는 말 그대로 반사층하고 원단 자체에 이제 접착을 시켜주는 핫멜트 접착제층을, 예, 핫멜트를 녹이는 리무버입니다. 그래서 요래 제거를 하게 되면, 예, 일어납니다. 시간을 많이 줘버리게 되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제거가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여기 번들번들 거리는 부분이 여기 핫멜트 파우더인데 지금 분해가 덜 됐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시 발라서 살짝 시간을 더 줍니다. 더 주고 난 다음에 살짝 비벼 주시게 되면 예, 이렇게 지금 고자가 거의 다 제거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옷을 겹쳐 놓으시면 안 되고, 예, 다리미를 쓰실, 그 드라이기를 쓰실 때는 드라이기를 이제 찬바람이 나게끔, 안 그러면 살짝 미적한, 미지근, 미지근한 온도에서 건조를 시켜주면 그, 금방 날아갑니다. 예, 완전히 원단마다 이 결과물이 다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반사 필름 제거 과정을, 예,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